최근에 그 간첩 혐의로 중형을 선고받은 민노총 전 간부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수년간 백여 차례에 걸쳐서 북한 지령문을 받아서 움직인 혐의를 받는 민노총 전 조직쟁의국장 성모 씨.
예.
어, 성모 씨에게 법원이 징역 십오 년을 선고했는데요. 이 뉴스 보셨죠?
네네. 네, 봤습니다. 청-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뉴스다, 그리고 의미가 있는 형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요.
예.
십오 년이라는 형량이 우리가 간첩죄에 비교했을 때 좀 상당히 셉니다.
음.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 북한에 간첩하면 떠오르는 게 이석기 아닙니까?
네.
아.
통진당 그리고 이석기가 아, 내란 그리고 이제 그, 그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 년형을 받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 이, 이 성모 씨는 이석기가 받았, 이석기는 거의 내란의 수괴여서 구 년씩이나 받았던, <laughs>
예.
네.
받았던 건데 이분은 구 년부터 훨씬 더 많은 형량을
십오 년.
네.
받았죠.
예.
십오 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재판 과정에서 어떤 지령을 받았는지, 또 누구로부터 지령을 받았는지, 또 그 지령을 어떻게 수행했는지 그런 것들이 다 적나라하게 공개가 됐고, 참 놀라웠던 게 그 지령문을 받아가지고 그것들 그 암호화해가지고 본인의 외장하드에 저장을 했고, 또 우리 국정원이 또 그것까지도 풀어내는 능력, 우리
예. 음.
음.
네.
국과수가 다 동원돼가지고 그 서른 몇 짜리 그 암호였죠.
네.
네.
그것도 다 풀어내는 능력을 보여주면서, 예, 그걸 영자로 이제 친 게 암호라고 했는데 참, 어, 열심히 한다, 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어도 깨어야 보여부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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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간첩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었다고 그래요. 지령 중에 이번 특대형 참사를 계기로 사회 내부에 이천십사 년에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투쟁과 같은 정세 국면을 조성하는 데 중심을 두고 각계각층의 분노를 최대로 분출시키기 위한 조직 사업을 적극적으로 전개하였으면 한다. 이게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 이후에 이 주 이후에 왔던 그 지령이라고 해요. 이 지령문이 이메일로 왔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저, 저 참 불쾌했던 게 북한 문화교류국 소속 공작원이 이런 지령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지령을 내리는 건데 유족, 유족들의 슬픔을 공감하기는커녕 갈등 소재로 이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지령을 내린 그 문화교류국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문화교류국이죠.
예.
그리고 문화교류국이 이제 소속된 부서는 통전부입니다.
국. 네.
지금은 조선노동당 제십구 기라고 불리는 곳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예.
어, 통전부는 사실 통일부의 역할을 수행하던 곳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통일, 그 통전부의 인원들은 대부분 인원 파악이 됩니다.
음. 예.
대부분 공개적으로 활동을 하거든요.
음.
하지만 그 안에 작전국이라든가 문화교류국이라든가 이런 뭐 옛날에는 뭐 이이여국 뭐 이렇게 불렀는데 이런 사람들은 어, 전형적인 대남 침투, 간첩 이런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예. 예.
작전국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침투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이게 구십 년대 이후로는 직접 침투하는 게 많이 없어지긴 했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그 북한의 간첩들을 걸러내는 역량이 너무나 뛰어나다 보니까 탈북민으로 위장을 해서 넘어오던 사람들도 많이 걸리곤 했었거든요.
예.
하지만 문화교류국 같은 경우에는 이 말 자체가 남한의 문화와 북한의 문화를 서로 교류한다라는 그런 애매모호한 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아, 이제 북한인들 내세우는 게 그거예요.
음, 그렇죠. 예.
북한의 주민, 남한의 주민, 그리고 해외 동포 모두가 다 참여하는 그런 뭐 문화 대축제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주요 활동 거점은 해외입니다.
음. 음.
해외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해외에 계신 우리 뭐 코리안 아메리칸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남한도 좀 자유롭게 갈 수 있고 또 북한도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잖아요. 뭐 태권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매체로 해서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아, 간첩 활동을 벌리는 것이고요.
예. 음.
이 성모 씨가 지령을 받은 것도 결국은 물론 이메일로 받은 것도 있지만 직접 이 공작원을 만난 게 바로 동남아시아 캄보디아 아닙니까?
음.
지금 현재 중국에서는 원래 중국에서 만났었는데 중국에서 만나는 빈도가 확 줄었어요.
예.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부터 중국이 반간첩법을 제정을 하면서 중국이 북한 대놓고 압박을 했습니다.
아, 중국은 좀 제한을 하나요? 아, 음.
어, 중국 내에서 간첩 활동하지 말아라 라고 불쾌감을 표현하다 보니까 이제 북한이 그 무대를 동남아로 옮겼어요.
적당히 좀 하라고 한 거네요.
그렇죠. 뭐
예.
네.
라오스라든가 캄보디아가 이제 주, 주된 무대고 이제 싱가포르도 북한이 자주 사용하는 그런 간첩 활동의 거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도 지금 캄보디아 가서 지령을 받고 오고 뭐 청주 간첩단이나 이런 이분 이전에 잡혀 들어갔은 분들도 대부분 보면 다 캄보디아에서 지령을 받고 이제 북한으로부터 뭐 공작금 이만 달러 받고 막 이러지 않았습니까?
예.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문화교류국이 가장 잘하는 게 그런 겁니다. 남한 내 그 남남 갈등을 소재로 활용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예컨대 이제 북한은 남한에서 조그만 갈등이라도 발생하면 그걸 최대한 활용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예.
그들이 목표로 삼는 것은 자유민주체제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즉 자유민주체제가 하나로 뭉쳐서 잘 굴러가는 것은 북한에게는 상당히 북한 체제한테는 위협이 될 수밖에 없으니 이 자유민주주의를 약하게 만들고 자유민주주의를 분열시키고 그 분열됨으로 인해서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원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세월호 참사라든가 혹은 이 지금 그 이태원 유가족, 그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에도 북한은 이런 참사가 발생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뭐 애도의 마음을 갖는다든가 뭐 슬픔의 마음을 갖는다든가 이런 건 뭐 우리가 바라지도 않고요.
예.
그걸 최대한 활용을 해서 윤석열 정부를 무너뜨릴 수 있는, 즉 한국 사회 내부에 균열을 조성하고 분열을 만들고 어, 이런 연장선에서 보면은 저는 지금 남남 갈등이라든가 남녀 갈등이 되게 많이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저는 이 모든 갈등의 배경에는 분명히 북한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을 저도 하게 합니다.
네.
이번 그런데 이번 그런데 징역 십오 년 우리가 아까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그 민노총 간부 같은 경우에는 징역 십오 년을 간첩죄로 선고를 받았는데 이런 재판 결과 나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간첩 관련 사건이 어, 피고인들이 진술을 거부하거나 참고인 조사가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이건 참고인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뭐 외국에 있다거나 뭐 북한에 있다거나 이런 케이스인데, 뭐 물론 이제 우리나라의 최근에 뭐 재판 지연이라는 게 간첩뿐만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아주 일상화돼 있지만 이번 사건뿐만 아니라 제주의 그 히읗 기역 히읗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예, 그래갖고 그 조직원들도 국민 참여 재판 신청, 뭐 재판부 기피, 항고, 재항고 등으로 재판을 끝없이 지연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간첩 사건 처리가 어려운 현실인데 이런 현실에 대해서 우리 북한 탈북민 출신의 김금혁 보좌관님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아, 참 자유민주주의 제도가 참 좋은 제도 아닙니까?
예.
그리고 우리나라는 최대한 그 사람이 뭐 죄가 있다 할지라도 본인의 어떤 방어권을 최대한으로 보장해주는 그런 매우, 매우 적법한 어떤 그 형사사법 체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자부심을 느껴요.
네. 음.
하지만 그것이 역으로 작용할 때가 바로 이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예.
말씀하신 그 제주 간첩단 사건은 지금 일 심 재판을 받는 게 삼 년이 걸렸어요. 삼 년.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 삼 년 동안 그들은 지금 다양한 사람들을 접촉하면서 여전히 영향력을 잃지 않고 있고, 또 게다가 간첩단으로 기소가 된 사람들한테 가장 먼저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민변이라든가 이런 시민사회라든가 이런 곳에서 어쨌든 대부분 다 조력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 간첩단의 목적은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대한민국의 체제를 무너뜨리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가진 사람입니다.
네. 음. 예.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적이거든요. 아, 우리가 좀 그런 취지에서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 물론 그들의 인권을 보장하고 중요합니다. 뭐 우리가 그들을 뭐 때리거나 고문하거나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음.
하지만 똑같은 국민들처럼 우리가 재판에 임했을 때에는 재판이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 판결을 받고 죄를 지었으면 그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죄를 이제 그 감옥에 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을 계속 지연시키면서 안 좋은 선례를 남기고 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물론 그런 안 좋은 선례는 정치권에서 남기고 있죠.
음.
그 뭐 야당의 대표도 지금 갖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본인이 그 죄를 그 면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 가지 그 꼼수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그런 것들이 일상화돼서는 안 된다. 그것이 우리의 법치 체계를 무너뜨리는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특히나 이 간첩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형량 그리고 이제 그 형사처벌의 기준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고 어, 좀 무겁게 단죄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 남조선 혁명운동에 대한 김정은 동지의 유일적 영도 모든 것을 다 바쳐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다음 소식으로 이제 넘어갈게요. 지금 예, 한마디 하십시오.
아, 그 부분에서 딱 한마디만 좀 드리겠습니다.
예.
남조선 혁명운동에 대한 김정은 동지 유일적 영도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간첩 활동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좀 정신을 좀 차리시라라고 말을 하고 싶은 것이 뭔가 대한민국 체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 대한민국 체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뭔가 이거를 뭐 혁명을 하고 싶다면 대한민국 체제보다 더 나은 체제를 가지고 와서 뭐 개혁을 하든 혁명을 하든 얘기를 해야죠. 왜 그 기준이 북한입니까? 대한민국 체제보다 뭐 열등하다 못해 거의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북한 체제를 뭐 찬양하고 숭배하면서 대한민국 체제를 무너뜨리겠다고 하, 무너뜨린다고 한다? 이건 사실 많은 사람들의 공감도 얻기 어렵고요. 결국 그들은 고립된 섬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젠 제발 정신을 차리고 어, 무엇이 옳은지, 주체사상이 옳은 것인지 자유민주주의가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는 초등학교 한 이 학년만 돼도 다 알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발 좀 정신을 차리고 어, 과거의 간첩 활동을 했어도 참회하고 자수하면 어, 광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네.
네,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